여기는 제 고등학교 동창이자 뉴욕 맨허튼의 마당발 아니다. 네가 네 소개를 해라.
뉴욕에서 거주하고 있는 브라이언 채입니다. 플로리다를 중요한 거점을 올랜도, 마이애미, 키웨스트로
그지? 5박 6일 동안 이틀씩 여행했습니다.
이틀씩.
처음에 저희가 마이애미 공항에 도착한 다음에 차를 렌트를 해서 지금 12시 반 정도 됐나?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덥다. 우리 오픈카를 또 언제 타보겠노? 와, 이 차 봐라. 와.
검정이.
우리 차는 이겁니다.
색깔이 조금 그렇네.
왜? 난 이쁜데?
오, 씨. 우리 이거 왜 빌렸잖아. 무서운데?
Oh shit. 예. 마이애미 swag. 올란도에 이제 브라이언 채의 고모 할머니 집이 있어서 거기서 엄청 wholesome lovely한 그런 가족 애도 보고 <laughs> 밥도 먹고. 지금 차 아닌데
플로리다.
여기가
그러니까 뉴욕이나 LA 같은 도시 말고 그냥 평범한 지역의 지방의 집, 저택.
그렇지. 근데 그렇지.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 집, 영화에서 나온 미국 집.
영화에 나오는 미국 집 딱 그렇네. 여기 따라간다.
So do you guys plan on staying here? Or are you gonna go back to Korea?
Korea? He gotta go back to Korea like after this semester.
Yeah, because it's foreign exchange.
Yeah.
Yeah.
And then I might go back like 2 years later. 그러면 일단 도착해서 또 연락드릴게요.
어, 그렇게 두자. 어.
그 다음에 첫날 숙소로 가는데 slingshot을 탔어요.
Slingshot.
The tallest slingshot in the world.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갔습니다.
Hey, that reminds me of myself. Because when it comes to my neck, everything below, gone. Below, gone.
놀고 나서도 저녁에 이 친구가 4시간 동안 혼자 <laughs> 운전을 해서 저녁 늦게 에어비앤비 숙소로 도착을 한 다음에 이제 마이애미에서의 2박 3일이 시작된 거죠. 스카이다이빙을 하러 갔습니다. 스카이다이빙 하는 도중에는 또 사진이랑 동영상을 저희가 돈을 안 냈기 때문에 못 찍어서 그 전의 과정이나 하고 난 다음에 막 원신이 돼가는 그런. <laughs>
You want cool on the Facebook?
No, no, nothing, just for
No, you don't want cool on the Facebook?
타고 오겠습니다. 촬영을 하면 안 돼서 이런 이분들과 함께 갑니다. 해변가에서 관광객들이 모여갖고 막 빵디를 막 흔들고 <laughs> 이거 탔어.
약간 그런 약간 문화.
그렇지. 끼고 싶었지만 너무 기가 세서, 기가 너무 세서 이제 넷째 날에 리틀 하바나라는 곳을 갔어요.
그러니까 진짜 기가 너무 세서.
그 쿠바의 도시죠. 그 하바나를 작게 만들어 놓은 곳으로 가는데 저희는 뭐 일단 오픈카를 딱 열고.
프란체스카, 프란체스카, 너의 가병은 프란체스카. 가게에서의 너의 이름은 뭐 너를 더 아름답게 하지만 장미가 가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지.
우린 약간 좀 더 active한 사람들이라서 약간 이렇게 뭔가 경험하고 뭔가 이렇게 뭘 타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굉장히 이렇게 돌아다니는 관광만으로도 좋았던.
맞아. 맞아. 맞아.
Remember, don't inhale. You need more flavor. I inhale. Don't inhale. Just keep it in your mouth. Son hojas grandes a mano. Lo importante es que no queden áreas huecas, ¿no?
그 다음엔 윈우드 월스라는 곳을 갔는데 제가 인스타그램 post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피티도 많고
뉴욕의 브루클린의 윌리엄스버그 같은 감성.
한국의 홍대
홍대 살짝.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날에는, 그러니까 어제, 지금은 마지막 날이니까.